포토샵에서 왜곡된 사진을 보정해 보겠습니다. 두 단계에 걸쳐서 해볼 건데요. 일단 첫 번째는 크게 필터에 들어가서 렌즈 교정을 누릅니다. 거기에서 사용자 정의를 누르고 변형에서 수직 원근을 조절해 줍니다. 수치를 올려주면은 왜곡된 사진이 조금씩 바로 잡히게 됩니다. 지금 이 사진처럼 왜곡이 많이 돼서 한 번에 보정이 안 될 수가 있는데요. 그럴 경우는 일단 첫 번째로 이렇게 크게 잡아놓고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확인. 조금 더 보정이 됐죠. 자, 이 상황에서 이 화면을, 큰 화면을 기준으로 잡고 이걸 네모로, 네모 반듯하게 보이게끔 해주면 됩니다. 이쪽 변은 어느 정도 평행이 됐기 때문에 보정이 됐다고 할 수 있고, 이쪽 변은 조금 윗변이 좁고 위로 갈수록 좁아지고 밑에가 화면이 넓죠. 이걸 보정을 해줄 건데, 먼저 레이어, 레이어가 원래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배경으로 묶여 있는데 처음 열었을 때 이 레이어를 수정을 하려면 더블 클릭을 해서 레이어를 만들어 줘야 합니다. 지금 묶여 있는데 더블 클릭해서 확인을 누르면 자물쇠 모양이 사라지고 이렇게 레이어로 변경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컨트롤 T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영역이 잡혀 있는데 여기에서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각 꼭지점들을 변형을 줄 수가 있습니다. Shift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일정한 각도에 의해서 변형이 되고, Shift를 누르지 않으면 이런 식으로 자유 변형이 가능합니다. 자, 다시 이에스씨를 눌러주고 다시 컨트롤 T 누르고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Shift를 같이 눌러, 눌러주고 위쪽 공간이 넓어져야겠죠. 그래야 이쪽과 평행이 맞으니까 이 아래쪽은 조금만 좁혀주겠습니다. 너무 한쪽만 이렇게 변형을 가하다 보면 어색해지기 때문에 최대한 골고루 변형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우선 이 상태에서 한번 엔터를 쳐볼게요. 엔터를 치면은 변형된 게 확정이 되고, 그럼 좀 더 보정이 됐죠. 그런데 또 보면 이렇게 자를 한번 내려서 봐보겠습니다. 밑에 변 같은 경우도 이렇게 평행이 잘 안 맞죠. 이것도 조금 변형을 더 해보겠습니다. 컨트롤 T를 눌러주고 왼쪽 하단 꼭지점을 컨트롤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변형을 가해줍니다. 이게 어느 정도 이렇게 올라갔으면 오른쪽 꼭지점도 보완을 해주기 위해 조금 내려줍니다. 반대로.
컨트롤 시프트를 누른 상태에서 자, 이런 식으로 다른 쪽도 마찬가지고 이런 식, 이런 식으로 가이드선을 해서 더, 좀 더 정확하게 해줄 수가 있겠죠. 자, 엔터를 쳐서 보정된 걸 확정을 해주겠습니다. 엔터. 가이드선은 그냥 없애버리고, 지금 일단 보정을 하게 되면은 사진이 어느 정도 잘리는 거를 감수는 해야 됩니다. 보정을 하느라고 이미지를 억지로 이렇게 짜부시키거나 늘려줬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현상인 거고, 사진이 아닌 영역이 이렇게 드러났을 경우는 조금 잘라주는 게 좋겠죠. 자르기 도구를 선택해주고 이렇게 프레임 크기를 작게 줄여줄 겁니다. 엔터를 누르면 확정이 되고, 마찬가지로 맨 처음 열었던 사진이고 포토샵에서 왜곡된 사진을 보정해 보았습니다.